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 것과 같은 돌판 두 개를 깎아라. 내가 내, 내, 내가 깨뜨려 버린 처음 돌판에 씻던, 썼던 것과 같, 똑같은 글을 거기에 써, 써주겠다. 내일 아침에, 아침까지 준비한 다음 아침에 이 시내 산으로 올라와서 산 꼭대기에서 내 앞에 서라. 아무도 너를 따라오지 못하게 하여라. 산에는 그 누구의 모습도 보이면 안 된다. 산 근처에는 양이나 소에게도 풀을 뜯게 하지 마라. 모세는 처음 선, 처음 것과 같은 돌판 두 개를 깎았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아침 일찍 일어나 시내산으로 올라갔습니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모세는 돌판 두 개를 가지고 올라갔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구름 속에서 내려오셔서 모세와 서, 서셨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여호와라, 여호와라는 이름을 선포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여호와이다. 여호와이다. 여호와는 지바, 자비롭고 은혜로운 하나님이다. 나는 그리고 그리 쉽게 노하지 않으며 사랑과 진실이 그리, 그리 쉽게 노력하지 않으며 사랑과 진실이 큰 하나님이다. 나는 수천 대에 이르기까지 한결, 한결같은 사랑을 베풀어 잘못과, 잘못과 허물과 죄를 용서할 것이다. 하지만 죄를 그냥 보고 넘어가지는 않겠다. 나는 죄를 지은 사람뿐만 아니라 그의 삼대나 삼대 자손에게까지 가지 벌을 내릴 것이다. 모세는 급히 엎드려 절을 했습니다. 모세가 말했습니다. 모세가 말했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께 은혜를 입었다면 저희와 함께 가주십시오. 가주십시오. 비록 이 백성은, 백성은 고집이 센 백성이지요. 비록 이 백성은 고집이 센 백성이지요. 비록 이 백성은 고집이 센 백, 아, 비록 이 고집이 센 백성이지만 너희와 잘못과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저희를 자, 저희를 주님께 백성으로 삼아 주십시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제 너희와 언약을 세워, 세우겠다. 내가 너희 모든, 모든 백성 앞에서 기적을 일으키겠다. 그것들, 그것은 이 땅 위에 어떤 나라에서도 일어난 적이 없는 기적이다. 너희와 함께 사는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일을 보게 되리니 내 백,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할 것이다. 내가 너를 너의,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을 지켜라. 그러면 내가 너희 원수들은 너희 땅에서 쫓아내겠다. 내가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너희 앞에서 쫓아낼 것이다. 조심하여라. 너희가 갖고 있는 땅에 사는 사람들과 어떠한 언약도 맺지 마라. 만약 언약을 맺으면 그것이 너희에게 재앙을 가져올 것이다. 그들의 제단을 부수고 그들의 돌 기둥을 무너뜨려라. 그들의 아세라 우상 베어, 베어라. 베어버려라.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왜냐하면 질투의 신이라는 이름을 가진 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조심하여라. 그 땅에 사는 백성과 어떤 언약도 맺지 마라. 그들은 음란하게 헛된 신들을 섬기고 제물을 바친다. 그러니 그들이 너희를 초대하면 너희는 그들과 어울려 그들의 제물을 먹게 될지도 모른다. 너희가 그들의 딸들 중에서 너희 아들의 아내를 고른다면 그들이 다른 음란하게 헛된 신을 섬기니 너희 아들도 음란하게 헛된 신을 섬게 될 것이다. 섬기게 될 것이다. 금속으로 금속을 녹여 신상을 만들지 마라. 무교절을 지켜라. 내가 명령한 대로 너희는 아빕월이 정해진 때에 칠 일 동안 무교병을 먹어라. 그 달에 너희가 이집트에서 나왔기 때문이다. 처음 태어난 것은 다 내 것이다. 너희 짐승 가운데 소든 양이든 처음 태어난 것은 다 내 것이다. 나귀는 양으로 대신해서 바칠 수 있지만 양을 나귀를 대신해 바치기를 원하지 않으면 나귀의 목걸이를 꺾어라. 너희 자녀 중에서 맏아들은 다른 것으로 대신해서 바쳐라. 나에게 올 때는 아무도 빈손으로 오지 마라. 너희는 육 일 동안 일을 하고 칠 일째 되는 날에는 쉬어라. 쉬어라. 밭을 갈거나 거두는 계절에도 쉬어라. 미들, 밀을 처음 거두들일 때는 칠칠절을 지켜라. 그리고 가을에는 수장절을 지켜라. 지켜라. 해마다 세 번 너희 모든 남자들은 이스라엘 내가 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주 여호와께 나오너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너희 앞에서 너희 너희 앞에 너희 앞에서 쫓아내 줄 것이다. 내가 너희 땅에 땅의 경계를 넓혀줄 것이다. 내가 너희 땅 경계를 넓혀줄 것이다. 너희는 여호와 너희는 여호와 여호와 너희 하나님 하나님께 해마다 세 번을 세 번 나오너라 나오너라. 그때는 아무도 너희 땅을 넘보지 않을 것이다. 나에게 피의 제물을 바칠 때 누룩이 든 것과 누룩이 든 것과 바친 함께 바치지 마라. 나에게 바친 제물은 다음날 아침까지 남겨두어라. 두지 마라. 너희 땅에서 거둔 가장 좋은 첫 열매는 너희 하나님이신 여호와의 여호와의 집에 가져가거라. 너희는 새끼 염소를 그 어머니의 젖에 삶지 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이 말을 적어라. 그것은 내가 이, 이 말을 이, 이 말로 너 너와 이스라엘에게 언약을 세워주었기 때문이다. 모세는 거기에서 사십 일 반남을 여호와 함께 여호와 함께 여호와와 함께 지냈습니다. 지냈습니다. 그 동안 모세는 음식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돌판에 십계명을 돌판에 기록하셨습니다. 모세의 얼굴이 빛나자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왔습니다. 모세는 손에 언약의 돌판, 언약의 돌, 언약의 돌, 언약의 돌판 두 개를 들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여호와와 함께 여호와와 함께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 얼굴이 빛나고 있었지만 자신은 그 사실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아론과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은 모세의 얼굴이, 얼굴이 빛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세의 곁에 가까이 다가가기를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모세가 그들은 부르자, 그들을 부르자 아론을 비롯해서 백성의 모든 지도자들을 모세 쪽으로 몸을 돌렸습니다. 돌렸습니다. 그러자 모세가, 그러자 모세가 그들에게 말을 했습니다. 그때에야 비로소 그들은 모세에게, 모세에게 가까이 나섰습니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산에 주신, 산에서 주신 그 산에서 주신 모든 계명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모세는 백성에게 말하기를 마친 다음에 수건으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수건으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여호와께 나이가 나 모세가 밖으로 나와서 모세가 밖으로 나와서 여호와께 여호와께 명령하신 명령하신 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해주었을 때 이스라엘을 보게 됐었으므로 다음에 또 다시 여호와와 이야기를 들어갈 때까지 모세는 얼굴을 가리고 있었습니다. 삼십오 장 안식일에 관한 규례. 모세가 모든 이스라엘 무리가 모아놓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명령하신 것이요. 육 일, 육 일 동안에 일을 하여라. 그러나 칠 일째 되는 날은 여호와를 기리기 위해 쉬는, 쉬는 안식일이므로 거룩하게 지켜라. 누구든지 안식일에는 누구의 집에서는 불을 피우지 마라. 모세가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어떻게 명령하셨소? 너희가 가진 것 중에서 여호와께 예물을 너희에게 가진 것 중에서 예물, 예물을 여호와께 바쳐라. 누구든지 바치고 싶은 사람의 여호와께 바칠 예물은 이러하니 곧 금은 놋, 파란실, 자주색실, 빨간실, 고운 모시, 염소털, 붉게 무드린, 무드린 숫양 가죽, 부드러운 가죽, 조각목, 광산, 기름 분향할 때 쓰는 향로, 사람 머리에 붓는 기름, 대체성, 대제사장이 예, 예보신, 예복인 에봇과 사슴 덮개에 달 돌마누와 보석들을 바쳐라. 그 바쳐라. 기술이 좋은 사람은 다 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만들어라. 회막과 그 덮개와 그 밑단개와 갈고리와 널빤지와 빗장과 회막 기둥과 밑받침과 언약궤와 그 채와 속지관과 그 앞에 휘장과 상과 그 채와 바퀴 모든 가, 기, 기구와 그리고 전설병과 불을 켤 등잔대 그 모든 기구, 기구와 불을 켤 등과 기름과 향재와 향재가 향제단과 그 채와 거룩히 구별하, 구별하는 기름을 향기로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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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과 회막의 입구의 모든 그 입구의 칠회장과 번제단과 그 놋그물과 그 채와 모든 기구와 눈물덩이와 그 눈물 그물과 그 채와 모든 기구와 눈물덩이와 그 밑받침 밑받침과 휘장과 휘장과 그 기둥과 밑받침과 뜰 입구의 휘장과 회막과 뜰의 말뚝과 그 밧줄과 제사장이 성소에서 입을 특별한 옷을 만들어라. 그 옷은 제사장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제사장으로 일할 때에 입을 거룩한 옷이다. 이스라엘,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모세에게서 물러나왔습니다. 마음이 움직인 사람 스스로 바치기를 원하는 사람은 여호와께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그 예물은 회막과 그 안에서 쓸 모든 도구와 특별한 옷을 만드는 데 쓸 것이었습니다. 남자나 여자나 남자나 여자나 바치기를 원하는 사람은 온갖 금부리를 가져왔습니다. 그들은 장식과, 장식품과 귀걸이와 반지와 목걸이 같은 것을 가져왔습니다. 파란 실과 자주색 실과 빨간 실과 고운 모실을 가진 사람도 그것을 주님께 가져왔습니다.
가져왔습니다. 억소, 염소털과 붉게 물들인 숫양 가죽과 고운 가죽을 가진 사람도 그것을 여호와께 가져왔습니다. 은이나 놋을 바칠 수 있는 사람은 그것을 여호와께 예물로 바쳤습니다. 여러 가지 여호와께 예물로 바쳤습니다. 여러 가지 도구를 만드는데, 만드는데 쓸 조각목을 가진 사람도 그것을 주님께 가져왔습니다. 손재주가 있는 여자가 여자들은 누구나 실을 만들어 파란 실과 자주색 실과 빨간 실과 고운 모시로 고운 모시를 가져왔습니다. 손재주가 있으면 일을 돕기를 일을 돕기를 원하는 여자들은 다 염소털로 실을 만들었습니다. 지도자들은 에봇과 가슴 덮개에 달 줄마노와 그 밖의 보석을 가져왔습니다. 가져왔습니다. 그들은 그 향, 그, 그들은 향로와 기름, 기름도 가져왔습니다. 그것은 향기를 내는 향과 거룩히 구별할 기름과 불을 켤 기름에 쓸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남자와 여자 중에서 일을 돕기를 원하는 사람은 여호와께 예물을 가져왔, 가져왔습니다. 그 예물은 여호와께서 모세와 백성에게 명령하신 일을 하는 데에 쓸 것이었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자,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에서 후리 손자이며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뽑았소. 주님께서는 브살렐에게 하나님의 영을 가득 채워 주었소.
주님께서 그에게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기술과 능력과 지식을 주셨소. 설계를 잘하고 또 금과 은과 놋으로 그 설계대로 만들 수 있는 재능을 그에게 주셨소. 그들은 보석을 다듬을 줄도 알고 나무를 조각할 줄도 아는 온갖 손재주를 다 가지고 있소. 주님께서는 브살렐엘과 오홀리압에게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소. 주셨소. 오홀리압은 단 지파 사람 사람 아히사막의 아들이요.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온갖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소. 그들은 쇠와 돌을 가지고 설계대로 만들 수 있었소. 그들은 파란 실과 자주색 실과 빨간 실과 고운 실, 고운 모시로 어떤 무늬도 수놓을 수 있소. 그들은 천을 짜는 일도 할 수 있소.